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종말의 시대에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당신이 교회에 온 목적이 무엇입니까? 미리 알려주지 않더라도 당신의 답변은 누구나 알고 있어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이죠. 그래서 이미 영접기도와 주일성수로 이 목적을 달성했다고 굳게 믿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목적도 있죠. 바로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유하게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은 이런저런 성경 구절을 들이밀면서 십일조와 전도 그리고 각종 교회봉사를 의무사항으로 내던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잘 살고 싶어하는 모든 크리스천이라면 교회의 의무사항을 성실하게 실행하면서 성공과 행복을 꿈꾸고 있죠. 그러나 알다시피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이 얻고 싶어하는 성공과 행복은 찾아보기 어렵죠. 제 주장에 불편함이 올라오는 분들도 적지 않겠지만 교회에서 요구하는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가장 철저하게 이행하는 이가 바로 목회자죠. 그래서 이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찬찬히 한번 살펴보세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교회 재정이 줄어들면서 가장 먼저 부교역자를 내보내고 있고, 사실 이들이 찬바람을 맞으며 밖으로 나간 부교역자들이 교회에서 다른 사역 자리를 구하기는 요즘 하늘의 별 따기죠. 저는 시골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골 교회 목회자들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교회에서 수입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택배나 대리운전, 일용직 등 닥치는 대로 투잡을 뛰고 있죠. 도시의 부교역자나 시골의 목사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행복이나 성공 따위를 생각할 겨를이 있겠어요. 종을 먹이고 입히지 않는 주인이 없다는데 하나님의 종이라는 목회자들이 이럴진데 평신도들은 말해 무엇하겠어요. 그렇다면 왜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무능하고 무기력하게 살아가는지 아세요? 결론을 아는 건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종이고 자녀라면 왜 세상 사람들과 진비 없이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고 있는지 누가 좀 속 시원히 얘기 좀 해보세요. 그렇다면 제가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그 이유는 우리 목사들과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죠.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는 게 바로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네 목사들과 교인들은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별로 없이 세상에서 잘되고 부자가 되는 목적으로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중이에요. 물론 겉으로는 표정관리를 하면서 자신의 속내와 동기를 꽁꽁 숨겨두겠지만 말이에요. 그렇다면 당신이 그동안 기도한 내용을 곱씹어 보세요. 목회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목회 성공일 것이고, 평신도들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병이 낫고 부자가 되고 자녀가 명문대학에 합격하는 그러한 일들이겠죠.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이 오직 육체의 만족을 채우는 일에 혈안이 되어 예배에 꼬박꼬박 참석하고 십일조와 헌금을 드리며 각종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해왔던 것이에요. 아니라고요? 나름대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써왔다고요. 물론 그렇게도 하셨겠죠. 그러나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이나 하고 싶은 영역에만 순종하려고 했겠죠. 그것도 성경에 명령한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관행적으로 내려오는 종교의식이나 목회자가 명령하는 교회 봉사 등이 대부분이잖아요. 왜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별로 없었냐고요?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은 넘사벽이기 때문에 교회 지도자들이 알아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교회의 관행이나 봉사로 만들어 대체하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명령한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것들이 수도 없이 많잖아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지어 <clears throat> 그렇게 만든 인간들은 죄다 하나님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라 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혹은 하나님이 온전하시니 너희들도 온전하라. 하나님이 자비하시니 너희도 자비로워라. 하는 등이죠. 어디 그뿐입니까? 쉬지 말고 기도해라. 항상 기뻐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등은 아예 하나님의 뜻이라고 콕 집어서 말해 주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이런 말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라는 것을 강조하는 어투로 말씀하시는 거라는 해석을 하고 위안을 삼고 성경을 덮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의 속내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냐는 강한 반감을 드러내고 있죠. 어쨌든 아무도 성경에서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지 않는 것은 당연시하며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네 교회와 목사와 교인들을 외면하시고 돌보시지 않는 이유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것들을 명령하시는 악한 주인이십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8장 1절에서 4절이죠. 너희가 내 말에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이에요. 그 해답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성경 구절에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연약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것을 잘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희생의 피를 흘려 주시게 함으로 이 문제를 명쾌하게 해결하셨어요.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것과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며 사는 것은 전혀 달라요. 교회에 나오면 영접기도를 하고 이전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써 죄가 용서함을 받았음을 믿으라고 가르치죠. 물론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기도 자리에 일어서기 무섭게 수많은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가슴에 새겨져서 죄와 싸우고 죄를 이기는 능력이 있기 전까지는 죄의 문제에서 아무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이 사람이 될 때 비로소 보혈의 능력이 드러나서 죄를 이기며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 안에 있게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포도나무 비유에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거주하실 때 비로소 어떤 기도라도 응답이 되는 능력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도록 쉬지 않고 간절히 부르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사도들과 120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간구하는 기도를 통해 성령이 임하셨고, 그때서야 비로소 그들이 성령의 사람이 되어 기적과 이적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사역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종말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이때 당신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도구로 요긴하게 사용되려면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